자, 우리 천응교회 주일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다 어디 있어요? 손 한번 들어볼까요? 와, 이렇게 많이 있네. 우리 친구들 부서에서 예배 잘 드리고 있죠? 오늘 여기 이렇게 모였는데 목사님이 볼 거예요. 어느 부서가 예배를 잘 드리나 한번 볼 거예요. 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을 건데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네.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같이 읽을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의 제목인데요. 우리 글씨를 읽을 수 있는 친구들 우리 한 목소리로 크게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예요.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예요. 자, 친구들, 목사님이 지금은 이제 결혼을 해서 이사를 왔는데 이사 오기 전에 교회에 오려면 버스를 타고 왔어요. 근데 그 버스는 몇 번 버스예요? 273번 버스 여기 동네에서 봤죠? 이 버스만 타야 돼요. 이 버스를 타야지만이 교회까지 올 수 있어요. 그런데 목사님이 하루는 날씨가 너무 추운 거야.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래서 너무 추워서 안 되겠다. 얼른 정류장으로 들어오는 아무 버스나 타자. 제일 빨리 들어오는 거. 그래서 제일 빨리 들어오는 버스인 100번 버스를 탔어요. 버스 정류장에 제일 빨리 들어온 버스를 탔으니까 목사님은 교회에 잘 도착할 수 있겠죠? 도착할 수 있어요? 아니에요. 왜요? 목사님이 교회에 올 수 있는 버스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몇 번이에요? 273번밖에 없어요. 근데 이번에는 다른 날은 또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오, 273번 버스 말고 어떤 버스가 있는데 그 타요 같은 버스 있지. 그 버스가 들어오는 거야. 와, 이 버스 진짜 재밌겠다 하고 그 버스를 탔어. 근데 그 버스는 200번이야. 근데 이 버스는 타요처럼 멋있게 생겼으니까 이거를 타면 목사님이 교회 올 수 있겠죠? 아니에요. 왜요? 번호가 틀렸어요. 목사님이 교회에 올 수 있는 버스는 딱 하나. 몇 번? 273번밖에 없어요. 친구들, 똑같아요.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또 나중에 천국에 갈 수 있는 방법은 몇 개? 한 가지. 그 방법은 바로 누구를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누구? 예수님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해보자. 목사님 따라해볼게요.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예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누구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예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예요. 자, 친구들, 옛날에 우리 친구들이 잘 아는 내용인데 성경에서 여기 지금 무슨 장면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는 죄를 저질렀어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친구들? 자, 한마디로 봐봐. 여기 지금 다리가 있는데 어떻게 됐어? 중간에 뚝 다리가 끊어져 버렸네. 우리가 이쪽에서 이쪽으로 오려면 다리를 건너와야 되는데 이렇게 다리가 뚝 끊어져 버렸어요. 그러면은 다리를 지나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저쪽으로 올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와요. 왜요? 다리가 뚝 끊어져서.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 죄를 짓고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이렇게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가 다리가 뚝 끊어진 것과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 지냈을까? 하나님과의 사이에 다리가 뚝 끊어졌으니까 당연히 어떻게 지냈냐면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이 누군지 잊어버리기 시작했어. 그리고 하나님을 멀리하기 시작했어. 하나님을 멀리하고 잊어버리면 그 사람은 행복할 수 있을까? 행복할 수 없을까? 행복할 수 없어요. 사람들은 너무너무 힘들게 힘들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어요. 너무 고통스러웠어. 그러다가 사람들이 생각했어. 너무 힘들다. 너무 괴로워. 만일 천국이 있다면 나 천국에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천국에 갈 수 있을까? 막 여러 가지로 생각하기 시작했어. 그러다가 누가 그랬어. 천국에 가고 싶다고요? 그러면은 부자가 되면 돼요. 친구들 맞아요? 틀려요? 땡. 또 그랬더니 아니야. 틀렸어. 천국에 가려면은 착한 일을 많이 하면 돼요. 이거는 맞아요? 아, 이것도 틀렸어. 착한 일을 많이 한다고 가는 게 아니야. 그래서 또 누가 그랬어. 천국에 가려면은 나중에 좋은 대학을 가면 된대. 이건 맞아요? 틀렸어요. 아까 뭐라 그랬어요? 누가 유일한 구원자라 그랬어요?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에 가는 방법은 딱 하나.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는 거예요. 나왔다. 자, 그래서 꼭 예수님이어야 돼요. 그런데 친구들, 어떤 질문이 많은 친구가 물어봤어. 목사님, 왜 자꾸 예수님이어만 된다 그러는 거예요? 예수님 말고 다른 사람은 안 돼요? 성경에 보니까 아브라함도 있고 또 다윗도 있고 훌륭한 사람이 많은데 왜 예수님만 유일한 구원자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거에 대한 답을 주려고 해요. 자, 친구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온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자, 왜 그러냐면 봐봐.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진짜 사랑하거든? 그런데 우리 친구 중에 누구 한 명이 심장병이 걸린 거야. 그래서 심장을 다른 사람한테 이식을 받아야 되면서 아픈 거야. 근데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지? 그러면 우리 친구들에게 목사님 심장을 뚝 떼서 줄 수 있을까? 사랑하니까? 미안해 친구들. 목사님이 너무 사랑하지만 목사님의 생명을 주면서까지 사랑하지는 못해. 미안해. 그런데 친구들, 목사님은 그렇게 못하거든. 근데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대신 주실 수 있을 만큼 사랑하시는 분이 계셔. 그분이 바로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그렇게 하실 거야가 아니라 이미 지금 여기 어디예요? 십자가죠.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이미 생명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우리 친구들을 심지어 부모님보다 더 사랑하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유일한 구원자가 바로 예수님이에요. 자, 친구들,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랑 이 시간 한 가지 약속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꼭 믿어야 되는 사실. 첫 번째, 자, 우리가 아까 다리가 뚝 끊어진 사진 기억나요? 왜 끊어졌었죠? 죄 때문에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어서 다리가 뚝 끊어졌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시냐면 너는 죄를 지었으니까 난 이제 네가 싫어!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신 거예요. 그래서 얼마 전에 크리스마스였죠. 크리스마스는 바로 죄 때문에 끊어진 다리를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사랑하시면서 연결해 주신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태어나셨고, 태어나신 예수님은 나중에 어떻게 되셨어요? 십자가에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대신 죽으셨어요. 그리고 죽으신 다음에 어떻게 하셨을까? 3일 만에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지금 방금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알려준 이 사실 있죠? 이 사실, 이것을 복음이라 그러는데 우리 친구들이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사랑하면 우리 친구들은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 목사님 따라서 아멘 해보자. 아멘. 그래요. 우리 친구들이 유일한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사랑하며 그렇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까지 주실 만큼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우리 친구들이 믿고 사랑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